막말 정치는 이제 우리 경남에서 도민의 손으로 추방할 수 있도록 도민들이 함께 함께 나가는 그런 앞으로 경남, 경남, 야, 경남의 단합된 야당의 힘을 보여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여영국 도의원께서 고생하시는데 저는 우리가 함께 도민들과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우리 여 의원께서는 함께 싸우려면은 밥을 굶으면서 싸울 게 아니라 이제는 힘을 내서 싸울 수 있도록 단식을 중단하셨으면 좋겠다는 요청도 함께 드립니다. 도민 여러분께 우리 경남도정이 품격 있는 도정, 그리고 다른 시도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그런 경남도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단식은 이제 그만하시고.
예, 아니 그
<laughs>